탄젠트 6분의 파이가 얼마죠? 3분의 루트 3이죠? 그치? 탄젠트 4분의 파이가 얼마라고?
4분의 파이요?
1이지 뭘. 어? 탄젠트 3분의 파이는
3분의 파이.
루트 3 맞지?
네.
응. 야, 그럼 봐봐. 야, 탄젠트 6분의 5파이는 얼마?
6분의 5파이요?
네, 6분의 5파이요.
3분의 루트 3?
3분의 루트 3이라고?
아닌가? 아닌 것 같다.
마이너스 3분의 루트 3. 어?
네.
어. 왜 그런지 알지?
네.
이렇게 대칭해서 그래. 6분의 파이, 6분의 5파이. 어? 그러면은 탄젠트 6분의 7파이는 얼마니? 저거 또 잘라 그러네. 깨어났더니.
6분의 7파이 3분의 루트 3.
이거는 3분의 루트 3이죠. 그죠? 왜냐면은 주기가 파이니까 파이만큼 더 가면은, 그지? 똑같은 값이 나온단 말이야. 알겠어? 주기가 파이니까 그래. 되죠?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민영아, 탄젠트 4분의 3파이는 얼마니?
마이너스
마이너스 1. 탄젠트 4분의 5파이는 얼마니? 어?
1
1. 그죠? 탄젠트 3분의 2파이는 얼마겠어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루트 3이겠지? 탄젠트 얼마야?
3분의 4파이.
3분의 4파이는 루트 3이겠지.
루트 3.
이런 식으로 하면 돼.
네.
알겠지? 자, 다 했어 이제.
아.
자, 그러면은 이제 주기함수라는 걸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주기함수라는 거는 뭐냐면은, 일단 너네가 알고 있기로는 주기라는 게 똑같은 모양이 반복되는 걸 주기함수라고 하잖아. 맞아? 예를 들어서 간단하게 뭐 이렇게 생긴 그래프가 있다고 해봅시다.
이렇게. 아, 맞아. 너네 또 어디 스키장 간다 그랬냐?
저요?
언제 가냐, 스키장은 또?
오늘 가죠.
아, 오늘 가? 학원 빠지는 거 아니었어?
네. 어제도 갔고.
야, 오케이. 어디 갔다 왔어?
천마산이요.
천마산? 천마산이면은 차 타면 1시간 정도 걸리냐? 자, 2, 4, 6 이렇게 있지. 그러면은 이게 주기가 얼마인 거야? <laughs> 여기서 수업하고 있으면 되게 웃긴단 말이야. 애들 표정이 막. 자, 민영아, 주기 얼마야? 2, 그지? 주기가 2인데 이게 이제 수식으로 쓰면 여기가 x라고 치면은 이거 똑같은 값이 나오는 데가 x 더하기 2잖아?
네.
그지? 그래서 주기함수를 우리가 표현할 때는 모든 x에 대해서 fx하고 fx 더하기
2.
2가 만족하는 걸 우리가 주기가 2인 주기함수라고 해요. 알겠어? 근데 주의해야 될 점은 뭐냐면 fx는 fx 더하기 4라고 해도 맞아, 틀려?
맞죠.
맞지, 그지? 맞잖아, 그지? 이렇게 하면 x 더하기 4니까 같은 값을 갖잖아. X 더하기 6이라고 해도 맞아요, 그지? 자, <clears throat> fx는 fx 더하기 p 이런 식으로 쓸 때 이 만족하는 값들 중에 가장 작은 p 값을 우리가 뭐라고 하지?
최소.
주기. 어? 민영아? 맞아요? 맞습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아, 이거 그림을 그리기가 힘들 텐데. 자, 이렇게 된 걸 y는 gx라고 합시다. 알겠어요? 자, 주황색을 y는 fx라고 합시다. 알겠죠? 자, fx의 주기는 2지. 어? Gx의 주기는 얼마처럼 그려놨냐 내가?
4.
4처럼 그려놨어. 얘네를 두 개를 더한 함수 있죠?
어,
더한 함수. Y는 fx 더하기 gx 있지? 어? 이 함수는 주기가 뭘까?
4?
4야, 그지? 4예요. 자, 주기함수끼리 더하잖아. 그지? 주기함수가 이렇게 두 개가 있어서 두 개를 더하면 그래도 주기함수가 돼. 근데 그때의 주기는 뭐가 되냐면 얘가 주기가 P고 얘가 주기가 Q라고 하면, 그죠? 더한 함수의 주기는 뭐가 되냐면 이게 됩니다. 이게 무슨 기호 같아요?
LPQ.
P와 Q의 최소 공배수, 그지?
최소 공수.
역시 고등수학을 해서 아는군요. 어? 그래서 두 주기의 최소 공배수가 주기가 된다. 알겠니? 삼각함수는 주기를 갖는 대표적인 함수야, 맞지?
네.
어? 윤영아, 눈 이렇게 뜨지 마. 어? 이렇게 뜨지 마. 똑바로 차리고 보세요. 자, 삼각함수는 너 나중에 뭐 잘 <laughs> 수업 내용이 기억이 안 나면 유튜브 들어가서 다시 봐. 삼각함수는 대표적인 주기함수야, 그죠? 그치? 그러면은 주기가 사인 같은 경우는 2파이, 코사인도 2파이, 탄젠트는 파이잖아? 맞죠? 근데 우리가 삼각함수 그래프를 배우잖아. 주기를 바꿀 수가 있거든? 그래서 어떻게 바뀌는지 설명을 해볼게요. 우리가 y는 sin x를 그린다는 얘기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각도를 x라고 한다 그랬어, 맞니? 그죠? 그럼 내가 만약에 y는 sin 2x를 그리고 싶어요. 어? 아니라고? 아니야? sin 2x를 그리고 싶어요. 그럼 sin 2x를 그린다는 뜻은 무슨 뜻이냐면 각도를 두 배로 돌린다는 얘기잖아.
각도가 두 배.
뭔 말인지 알겠지? 그럼 생각을 해봐. 그러면 주황색이 한 바퀴 돌아갈 때 노란색은 몇 바퀴 돌겠어?
네?
다시. 지금 이 주황색이랑 노란색이 있잖아요.
네.
그지? 주황색이 90도 돌 때 노란색은 벌써 180도 돌았지?
60도.
어? 주황색이 180도 돌 때 노란색은 한 바퀴 이미 돌았단 말이야.
360.
그죠? 그럼 주황색이 한 바퀴 돌 때 노란색은 몇 바퀴 돌아? 두 바퀴 돌아. 알겠니?
네.
그러면 주기가 길어질까 짧아질까?
짧아져.
짧아지겠지. 그치? 얼마만큼 짧아지냐면 정확히 반, 그죠? 절반으로 짧아져요. 그래서 얘를 그림을 그리면, 자, 사인 함수가 아까 어떻게 생겼었지? 이런 식으로 생겼었죠? 자, 삼각함수를 처음 그릴 때는 이렇게 그리는 게 좋아. 처음 그릴 때는 그냥 나중에 익숙해지면 이렇게 안 해도 되는데, 주기가 몇 파이야?
파이.
2파이지? 그걸 이렇게 8개로 쪼개. 알겠니? 어? 그래서 사인은 0부터 시작해서 90도일 때 1 찍고 내려갔다 올라오죠? 이게 사인이란 말이야. 그치? 근데 사인 2x는 두 배 빨리 돈다며.
파이로
어? 2배속이란 말이야. 2배속. 그러면은 이제 요렇게 되겠지. 요렇게. 알겠어? 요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거 싹 압축된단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네.
자, <clears throat> 그래서 주기는 이런 식으로 바뀌어요. y는 sin ax다. 어? 그럼 얘의 주기는 뭐가 되냐면, 주기는 항상 양수로 써야 돼. 절대값 a분의 2파이가 주기가 됩니다. 아시겠죠? 어?
네.
큰일 났네. 큰일 났어. 너네 어떻게 나보다 더 졸려하냐? 난 2시간밖에 안 잤는데. 서 있어서 그런가? 자, y는 sin 파이 x는 주기가 얼마일까?
2.
이겠지? 김민영, sin 2분의 파이 x는 주기가 얼마일까요?
네. 1,
1이라고.
아, 4.
봐봐. 2파이를 뭐로 나눈다? 2분의 파이로 나눈다. 그럼 얼마야? 주기가 4야, 그지? 알겠어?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주기를 바꿔서 그릴 수가 있어. 이해되죠? 어?
네.
코사인도 마찬가지야.
네.
근데 조심할 거는 탄젠트예요, 탄젠트.
네, 무서워.
자, 탄젠트 AX는 탄젠트의 주기가 얼마니?
파이.
파이니까 얘는 2파이가 아니고 파이를 나눠야 돼.
네.
알겠지? 탄젠트만 조금 주의를 할 필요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뭘 할 거냐면, Y는 그지? sin x인데 여기 이번에 여기에 두 배를 할 거야. 아, 확실히 오늘 미세먼지가 있구나. 코가 따갑네. 어? 알겠어? 이해되니? 자, 2 sin x라는 건 뭐냐면, 2 sin x라는 건 뭐냐면, 자, 반지름이 1인 원위의 점이 있으면 여기가 각각 코사인 x, sin x가 된단 말이에요. 반지름이 1일 때. 반지름이 2가 되면 어떻게 되니? 반지름이 2가 되면, 그지? 여기 좌표가 정확히 몇 배로 늘어나니? 두 배로 늘어나잖아. 도형의 닮음 생각나잖아. 도형의 닮음. 봐봐. 그럼 이렇게 늘려보면은 이 삼각형 두 개가 닮음인데 닮은 비가 몇 대 몇이야?
닮았어요. 1대
1대 2잖아, 그지? 그러니까 여기가 코사인 컴마 사인이면은 여기는 뭐가 되겠어? 여기는 2 코사인 2 사인이 되겠죠? 그림을 처음 잘못 그렸어. 여기다 쓸걸. 여기가 코사인 x 컴마 사인 x면 여기는 뭐가 된다고?
2 코사인.
2 코사인 x, 2 사인 x가 되는 거죠?
네.
그치? 두 배 되니까 닮은 비. 야, 그래서 이제 이렇게 삥 돌리면, 그치?
네. 어,
원래 sin x가 어떻게 돌았냐면, 원래 sin x가 플러스 1 마이너스 1 사이에서 이런 식으로 돌았다면 지금 반지름이 두 배로 커졌잖아. 그러면은 이 폭이 더 커지겠지?
커졌어요.
주기는 변하지 않고. 무슨 말인지 알겠어?
최대 최소.
그래서 최대값과 최소값이 변해요. 알겠어?
네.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가 그림을 그릴 수 있으면 돼. 자, 간단하게 하나만 그리고 다음 걸 설명할게. 두 개 그릴까? 자, y는 3 sin 2분의 파이 x를 그릴 거야.
네.
알겠지? 가장 먼저 최대 최소와 주기를 확인합니다. 최대값이 얼마일까요?
3
3. 최소값은 마이너스 3.
마이너스
자, 그래서 여기가 최대가 3, 최소가 마이너스 3. 됐지?
주기가 4야, 4.
4.
주기가 4만 요 정도 하면 되니?
네.
요거를 어떻게 하라 그랬어?
반을 쪼개.
4등분에 4등분. 총 8칸이 나오죠? 8칸 안에 그리는 거야. 자, 그러면 사인이니까 처음에 어떻게 돼? 0에서 출발해서 이렇게 하면 돼. 여기가 1, 2, 3, 4. 알겠어? 최대값이 어디에서 나오니?
1.
1에서 나오지. 3에서 최소가 나오지?
네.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할 수 있죠? 민영아? 되지? 자, 하나 더 해봅시다. y는 마이너스 2 코사인 뭐 할까? 파이 x를 해봅시다. 알겠지? 코사인 파이 x. 그럼 얘는 최대값이
마이너스.
2, 최소값이 마이너스 2야. 이건 똑같아. 여기에 계수의 절대값이야. 알겠죠?
네.
근데 원래 코사인에 0 넣으면은 1이잖아.
네.
앞에 마이너스가 있어서 원래 여기서 시작해야 되는데 뒤집혀 그래프가.
마이너스.
주기가 얼마니?
2.
주기가 2죠. 아씨, 너무 좁잖아.
네.
그래서 원래 한 주기를 그리면 정확히 얘를 쪼개서, 그지? 어떻게 그려야 돼? 여기서 시작해서 이렇게. 알겠지? 원래 코사인 그래프를 x축에 대칭한 이런 그래프가 나와요. 자, 그럼 여기가 1이고 여기가 2고 여기는 2분의 1이야. 여기 2분의 3이고 이게 그려지는 거야. 이게 한 주기야. 알겠죠? 이런 게 이제 계속 만들어지는 거지, 이렇게. 알겠니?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려주면 돼요. 됐나?
아. 어렵다, 이게.
어려워?
네, 좀 헷갈려요.
탄젠트도 한번 그려볼까? y는 탄젠트 4분의 파이 x라고 해보지 뭐. 4분의 파이 x니까 주기가 얼마니?
줄이요? 4요.
주기가 4죠. 그럼 여기가 4라고 칩시다. 그러면 정확히 반 딱 나눠서 이게 점근선이야. 알겠지? X는 이거 점근선. 자, 탄젠트 그래프는 여기서 출발해서 이렇게 쭉 위로 올라가는 형태예요.
네.
그지? 여기는 이제 밑에서부터 쭉 올라오고 이게 한 주기야. 알겠지? 자, 정확히 x가 1일 때 얼마가 나오니? 1이 나온다. 알겠죠? 이런 식으로 그려주면 돼. 됐지? 자, 평행이동은 아직 설명을 안 했는데 이따 뒤에 나오면 그때 설명을 하도록 할게. 뒤에 나오네. 해야겠네. 자, 그러면 우리가 기본적인 도형의 이동을 너희가 알지? 아니야, 모르냐? 평행이동 배웠죠?
네.
우리 평행이동이라고 하는 건 실제로는 뭐 평행이동이 아니라고는 하는데 상관없어. 그냥 평행이동처럼 생각해도 뭐 전혀 지장이 없으니까 그냥 쉽게 갑시다. 내가 일단 어떤 점을, 그래프를 y는 fx를 평행이동시키고 싶다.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하면 x축으로 a만큼 y축으로 b만큼 이동이 되지. 아니야? 뭐야 이거?
맞아요.
뭐 이런 표정으로 쳐다봐. 나만 아는 거야? 너희 몰라?
네, 맞아요.
맞지? 자, 이게 평행이동이란 말이야. 그러면 생각을 해보면은 얘는 넘겨가지고 그냥 옆으로 뿅 하면은 이게 x축으로 a만큼 y축으로 b만큼, 맞죠? 이동한 거지? 자, 그래서 이걸 잘 생각을 해보면 y는 sin x-p 더하기 q라고 하면 얘는 sin 그래프를 x축으로 얼마만큼 이동한 거니? P만큼, y축으로 q만큼 이동한 거야, 그지?
Q.
자, 그러면 여기서 좀 더 어렵게 y는 a의 sin bx p 더하기 q, 이건 뭘 평행 이동시킨 거니?
X는 P.
여기에서 중요한 건 내가 b로 이렇게 묶어냈어. X의 계수를 묶은 형태야.
네.
알겠죠? 그럼 얘는 y는 a sin x가 아니고 a sin bx를 움직인 거죠.
Q만큼.
얘를 x축으로 얼마만큼?
X축 방향으로
P만큼, y축으로 얼마만큼?
Q만큼.
Q만큼 평행이동한 거야. 맞니?
네.
자, 그럼 이 그래프를 그려야 되는데, 야!
네.
카메라를 건드렸지?
약간 이제.
자, 그래서 평행이동을 한 건데 그림을 어떻게 그리냐면 이거는 진짜 직접 그려봐야 돼. 일단 y는 sin x 빼기 2분의 파이를 한번 그려봅시다. 알겠죠? 자, 원래 사인 그래프는 최대값이 1, 최소값이 마이너스 1이고 주기가 2파이고 이걸 이렇게 4등분해서 그린다 그랬죠? 그지? 사인 원래 그려보면 이렇게 그려져. 물론 이쪽에서도 이게 이렇게 있겠죠. 그지? 이쪽도 더 있어. 안 그린 것 뿐이야. 얘를 <clears throat> x축으로 얼마만큼?
2분의 8.
2분의 파이만큼 미룬다. 그러면은 이렇게 오겠지?
네.
그죠? 맞지?
네.
그럼 정확히 뭐랑 같아지냐면,
마이너스 코사인.
아니 그냥 코사인이야. 코사인, 아니? 마이너스 코사인이네? 마이너스 코사인 x랑 같아집니다.
오.
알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려집니다. 어떻게 하는지 알겠지?
네.
<clears throat> 좀 더 어려운 거 해봅시다. 두 번째는,
어.
너 창문 왜 닫았니?
추워요.
추워서? Y는 2 코사인 하자. 이번엔 코사인 x 빼기 파이 더하기 1 요걸 해봅시다. 알겠죠?
네.
여기 여백이 그릴 수 있겠지? 자, 이거를 그릴 때는 좀 아까랑 조금 달라. 자, 이거 이제 그릴 때 이제 가장 먼저 얘를 그리는 거야. 무슨 말이냐면 y는 1을 먼저 그려요.
네.
Y는 1을 기준으로 앞에 2가 있잖아.
네.
그럼 여기서 위로 두 칸, 밑으로 두 칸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어? 그럼 위로 두 칸이면은 뭐가 돼 이게?
3
3이 되고, 밑으로 두 칸이면은
마이너스 1
y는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지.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주기를 보니까 몇 파이니?
주기
주기를 보니까 2파이예요.
예.
그래서 아씨 좀 삑사리 났는데? 안 예쁜데?
아니에요.
뭐 이런 식으로 됩니다. 됐지? 원래 코사인 그래프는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아니, 사인을 그렸네. 미쳐가지고.
네, 푸른색, 빨간색.
잠을 못 자서 그래. 잠을 못 자서.
어?
원래 코사인 그래프는 이런 식으로 생겼죠? 그치? 얘를 파이만큼 옆으로 밀었지.
네.
어? 그러면 어떻게 되냐?
그러면 타이머를
이게 2분의 파이, 파이 이렇게 오는 거죠.
아니요.
뭐로 그려야 되지? 이렇게 되는 거고, 이렇게 되는 거고, 이렇게 되는 거고, 이렇게 되는 거고.
어.
맞아? 어. 그래서 그림이 이런 노란색처럼 그려져요. 할 수 있겠냐?
네.
여기서 문제가 아니고 너네가 한번 그려볼래?
Y는 3이 왜 튀어나와요?
네?
Y는 3이 왜 튀어나와요?
Y는 3이 왜 튀어나왔냐고?
3. 예.
코사인 이게 가장 클 때가 1이잖아. 그러니까 최대값이 1 더하기 2가 최대야. 어?
One more time.
코사인이 최대가 1이고 최소가 마이너스 1이잖아.
예.
가장 클 때는 1 더하기 2라고. 얘가 1일 때. 이게 1일 때 1 더하기 2가 최대.
왜 이랬대? 2는 어디서 나와요?
얘랑 곱해지니까.
아,
그럼 가장 작을 때는 이게 마이너스 1일 때잖아. 그러면은 마이너스 1이 최소지.
어.
3 마이너스 1 됐어? 자, 그래서 뭘 해보냐면 거기 229쪽에 1, 2, 3번을 해보세요 지금.